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다반에서 나온 박스 크기부터 상당한데요. 다 담기지도 않네요. 이 친구를 가조립 의뢰를 받았습니다. 매치. 일단 이 친구 언리시드죠. 다반에서 나온 언리시드를 카피해서 나온 복제품인데요. G3를 모델로 한 것 같습니다. 반다이 PG 언리시드는 G3 버전이 없죠. 그 대신 그냥 RS78 버전이 있는데요. 확실히 언리시드를 못 쓰니까 1대60-78 이렇게 1대60 PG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제가 대충 찾아보니까 굉장히 많이 비슷하게 카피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언리시드만큼 이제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친구는 가조립이고요. 가조립. 도색은 못할 것 같아요. 박스가 미친 듯이 크네요. 오, 상당합니다. 박스 크기. 일단 러너부터 보시면은 러너 양이 상당하죠. 그래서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검은색 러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프레임 안에 관절 부분인데요. 이중사출이네요. 이중사출로 해가지고 여기랑 요 뒷면이랑 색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추출한 것 같고, 요 부분은 고무입니다. 재질은 고무요. 고무, 좀 단단한 고무고요. 네, 살짝 고무 느낌, 좀 연질이 있습니다. 상당히 사출도 그렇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은 재질은 여기 ABS라고 적혀져 있네요. ABS. 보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는. 여기 보시면 여기 몰드도 그렇고 잘 나와있죠.
네, 얘도 ABS 재질. 색 같은 경우 그래도 확실히 저가형 느낌이 나는 게 프레임 이런 재질이 보들보들 안 그러고 좀 뽀득뽀득하다 해야 되나? 그 저가형 그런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요 런너에서도 표시가 나죠. 일반 반다이 킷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반다이 킷인데요. 반다이 킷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굉장히 보들보들 거리거든요. 만지면 살짝 그 티가 납니다. 네, 여기랑 비교해 보시면 아시는데 느낌이 좀 달라요. 일단 프레임 이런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와, 사출의 상태가 엉망입니다. 요 방패가 확실히 크다 보니까 요 판은 얇고 하다 보니까 요 뒤에 있는 그 라인들이 다 보이죠? 요 부분들이. 와, 상태가, 이게 가조립 제품이라, 가조립 의뢰라 가지고 따로 제가 손을 건들 순 없는데, 확실히 이거 도색한다고 생각한다면 할 일이 많아지겠네요. 클리어 파츠입니다. 클리어 파츠 같은 경우에는 아주 투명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괜찮네요. 그리고 회색 파츠. 얘도 아까 이 제품, 이 런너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사출 상태는 다 동일한 것 같아요. 그 퀄리티는. 그 이상은 없습니다. 아, 맥기 볼까요? 맥기? 맥기 상태는 광이 납니다.
맥기 상태는 좋습니다. 살짝 이게 맥기가 상당히 괜찮은데 눈이 아프네요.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좀 상태가 이게 먼지가 앉은 것처럼 그렇게 반딱반딱한데 점처럼 이렇게 찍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맥기 손에 건드니까 이렇게 유분이 이렇게 묻죠. 기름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빔샤벨. 얘도 아까랑 똑같은 프레임 이중 사출돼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에 이것저것 들어가 있는데요. 버니어? 메탈 버니어가 있고요. 이런 LED죠? LED 같은데 LED 한번 검수해봐야 되겠죠. 오, LED 잘 나옵니다. 빨간색. 안 꺼지네요? 이게 on off 스위치가 아닌가 봐요. 네, 꾹 누르니까 되네요. LED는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한 버니어인지 그런 게 있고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얘는 뭔지 모르는 파츠가 하나 들어가 있고, 이건 아까 이렇게 아까 꼽혀 있었으니까 이게 조립이 돼서 왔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상한 게 들어가 있고, 얘는 그냥 뭔지 모르겠습니다. 접시처럼 생겼는데 무슨 파츠인지 모르는 게 엄청 많네요. 어이씨. 이거는 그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릴을 메탈 스티커. 상당히 제품 뭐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봉지였네요. 데칼입니다. 데칼. 요거 하고 요거 데칼 있고요. 데칼은 여러분들 데칼을 이렇게 뜯으시면 데칼 보관하기가 참 거시기 하죠. 이게 이거 팁인데 이런 설명서에 이렇게 끼워두시면 어디 막 두는 것보다 낫습니다. 이렇게 끼워 놓으면은 이 책 사이에 구부러질 일도 없고 책만 잘 보관하면 이렇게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코팅인데 이 코팅이 상당히 이 중국제 치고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살짝 고급진 느낌이 나죠? 어우, 근데 만지는 느낌은 그렇게 호감은 아닙니다. 또 볼만한 파츠들이 근데 맥기가 다 다르거든요. 이것도 이제 맥기 파츠인데, 이렇게 코팅이 총 3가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얘랑 얘랑 차이 나시죠? 얘는 진짜 맥기고 얘는 그냥 코팅. 훨씬 얘보다 고급집니다. 얘가 거의 그냥 진짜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 얘랑 좀 많이 고급진 느낌이 듭니다.
설명서는 두꺼워요. 많이. 페이지 한번 볼까요? 페이지는 58페이지까지 있습니다. 58페이지까지. 러너도 많고요. 메탈 3D 스티커 로케이션. 메탈 스티커 그 빨간색 초록 색깔 붙이는 부분을 표시해 놓은 것 같아요. 지금 퍼스트를 지금 방대경 퍼스트하고 이제 조립을 해봤었잖아요. 그래서 아마 사이즈는 방대경보다 훨씬 작겠지만 느낌은 훨씬 얘가 디테일이 많기 때문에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Unleashed 아무리 중국제라도 Unleashed를 카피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Unleashed의 맛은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에는 이제 레진 키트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이 작업이 진행되지 않을까. 영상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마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